첫 번째, 이미 엎질러진 물은 다시 담을 수 없다. 삶에서 한번 지나간 순간은 되돌릴 수 없음을 기억하라. 두 번째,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이 순간을 살아라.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살아가는 비결이다. 세 번째, 후회 속에 머무르는 것은 시간의 낭비다. 앞으로 나아가며 새로운 기회를 향해 노력하라. 네 번째, 내 인생의 선장은 오직 너뿐이다. 과거의 폭풍이 너를 흔들 수는 있어도 너의 방향을 정할 수는 없음을 명심하라. 다섯 번째, 오늘을 최선을 다해 살지 않는다면 내일은 또 다른 오늘이 아닌 또 하나의 어제가 될 뿐이다. 여섯 번째, 복수불반분. 우리는 한번 행한 선택과 결정을 취소할 수 없다. 그러니 신중히 그리고 대담하게 선택하라. 일곱 번째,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엎질러진 물을 걱정하기보다는 새로운 길을 만드는 데 집중하라. 여덟 번째, 밝은 미래는 과거에 집착하는 자에게 찾아오지 않는다. 묵직한 역사의 페이지를 넘기고 새로운 장을 펼쳐라. 아홉 번째, 너의 삶을 바꾸는 것은 환경이 아닌 너의 행동과 결정이다. 오늘 하루 변화를 위한 첫걸음을 내디뎌라. 세상은 내가 물을 다시 담으려 애써 보아도 이미 흘러간 시간을 되돌리지는 않는다. 복수불반분을 기억하며 각자의 삶을 의미 있게 적극적으로 살아가기를 바란다.